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이제 10월도 다 갔고 11월 첫 거래일에 임박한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화면을 잠깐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4146포인트까지 도달을 했었거든요. 지수만 놓고 보면 엄청난 상승인데, 물론 LG화학도 최근에 많이 올라오기는 했고 또 2차전지 주요 종목들 전반적으로 시세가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지수 상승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못 올라왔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들고 있냐, 내 포트폴리오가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지금 계좌의 수익률이 지수보다 수익을 더 잘 내고 계신지 아닌지가 판가름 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섣불리 또 포트폴리오를 바꾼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전략 그리고 키워드만 몇 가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여러분들 적어도 11월 달 아니면 적어도 현재 시점에서 오늘자 기준으로 현재 시점에서 그리고 11월 첫 거래일을 딱 맞이하려고 하는 지금 현재 시점, 이것만 딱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에 제가 싹 다 전략적인 부분들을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전히 제가 매 영상마다 일부러 반복적으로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유동성 베이스, 그렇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 주요국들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은 뭐 더할 것도 없이 모든 전 세계 글로벌 국가들이 대부분 다 시장에 돈을 풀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통화 공급량이 계속해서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이걸 기본 베이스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 사이클 다 타고 있잖아요. 여기 금리 올리는 국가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들. 이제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지 오히려 아직도 내릴 텀이 한참 남았다라는 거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 공식으로 어차피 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실 텐데, 그러면 이러한 베이스로 어떤 주식을 사서 뭘 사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느냐, 뭘 사서 돈을 벌어야 되느냐가 굉장히 많은 고민이 되실 텐데, 어쨌든 뭐 지금 달러를 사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미 뭐 달러가 많이 높고 1,500원을 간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1,330원에서 뭐 1,500원까지도 간다라고 했을 때 이거 뭐 수익률이 얼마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항상 뭔가를 투자를 하실 때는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근데 우리의 대부분의 목적은 뭡니까? 수익이에요. 근데 그 수익률이 얼마 안 나와. upside가 별로 안 돼. 상승 여력이 별로 안 나와. 그럼 안 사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굳이 금이 신고가 가니까 사자, 달러는 갈 것 같아, 미국은 영원해, 이런 불필요한 공식을 가지고 대입하면서 투자를 무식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투자를 하게 되면은 스마트한 돈들이 여러분들의 돈을 다 갉아먹고 뺏어가는 겁니다. 이왕이면 내가 이 시장 안에서 이기고 승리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주변에서 야, 요즘에 뭐 금이 어떻대, 달러가 어떻대 이런 얘기가 돌아다니면 이미 많이 늦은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투자 관련된 조언을 듣지 마세요. 그 사람이 뭐 100억 이상 벌었어요?
그 사람이 주식으로 200억 이상 벌었습니까? 금융업계 종사하는 사람이에요? 전문가예요? 그게 아니면 귀를 닫으세요. 그냥 주변 사람들, 지인들이 어디서 유튜브에서 방송 몇 개 보고 온 거 가지고서 이래저래 블라 블라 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돈을 못 버는데 돈을 못 버는 사람 말을 듣고서 무슨 돈을 벌 거냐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 주변에 있으시면은 그냥 딱 지인으로서만 관계를 유지하시고 투자에 있어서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냥 머니코드 영상 보시는 게 낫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부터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금도 지금 온스당 뭐 4,000불 언저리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인데 뭐 장기적으로는 간다 그러는데 원래 많이 올라오면 더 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원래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계산을 하셔야죠, 계산을. 금이 장기적으로도 5,000 간다, 7,000 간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자, 여기서 오류가 뭐냐? 장기적이래요, 장기적. 그 장기가 몇 년인데 지금 유동성이 장기적으로 몇 년 동안 돈이 계속 풀릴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중간에 유동성 공급이 끝난다라는 거는 금 상승도 멈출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금이 왜 많이 올랐어요? 중국이 더 이상 미국 국채를 사들여주지 않고 있잖아요. 그리고 금을 그렇게나 많이 비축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전쟁을 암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팔면서 금을 계속 사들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고, 한국은 그냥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시세에 따라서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서 좀 더 많이 올라갔던 거고, 아무튼 장기적 관점으로 예를 들어 뭐 5천 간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4천에서 5천까지 가보면 장기적 관점인데 이것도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가봐야 25%예요. 물론 금으로서 25% 수익을 낸다라는 거는 뭐 적지 않은 수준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군이 온스당 1000도 안 하던 게 4000까지 오고 금이 어떻게 3배 4배가 올라? 이 관점으로 3배 4배 갈 거라고 생각하고 금을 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금은 애초에 여러분들 그렇게 큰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현금을 좀 방어하는 목적이 더 큰 거죠. 물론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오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금이 지금부터 뭐 5천, 7천 간다? 단기간에 절대 못 가고요. 이 유동성 끝나기 전에 금이 먼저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기대 수익이 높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암호화폐, 비트코인 플러스 주식밖에 안 남았다. 그렇죠? 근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도 한국으로 따지고 놓고 보면 코스피와 코스닥을 놓고 보셔야 되는데, 코스피의 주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반도체, 자동차도 많이 갔어. 금융도 많이 갔어. 원전 엄청나게 치고 올라왔죠. 바이오는 삼바 같은 거, 셀트리온 같은 거 괜찮죠? 조선 잘 갔죠. 방산 잘 갔죠. 시총 다 잘 갔어요. 그죠? 그리고 대부분 다 호황이기도 합니다. 다 잘 갔어. 코스피는 이제 정책적인 측면만 남아있죠. 상법 개정부터 시작해서 배당 분리과세라든지 등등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정책으로 인해서 마지막 피날레 5천까지 쏘는 거죠. 이제 이런 루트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 여러분들 바이오 아직 한참 남았어요. 왜? 금리를 이제 인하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사이클과 유동성하고 비례해서 따지고 놓고 보면 바이오는 아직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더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신고가 영역에 머물러 있거나 뭐 이런 종목도 많은데 아무튼 신고가를 더 뚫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바이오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다. 그리고 두 번째 뭐야? 2차전지. 2차전지면은 LG화학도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이따가 뒤에 설명 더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뭐 로봇이라든지. 근데 로봇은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도 실제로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드렸지만 휴머노이드 중심으로만 보시면 된다. 근데 이 휴머노이드도 결국에는 2차전지 배터리가 필요해. 근데 2차전지 안에서 또 뭐가 필요해요? 3원계 배터리 가지고서는 휴머노이드를 상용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해? 전고체. 그래서 지금 전고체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썸네일에 말씀드렸던 거 힌트를 드리자면 2차전지 섹터 내에서 일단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2차전지는 키워드가 AI 쪽으로도 같이 키워드가 묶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ESS거든요. 근데 ESS가 따라오면 플러스로 LFP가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3원계, NCM, NCA 이런 것들은 이미 시장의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오히려 정점 찍고 빠져있기 때문에 회복을 해봐야 본전인데 본전까지의 회복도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진 않아요. 그럼 2차전지는 이제 AI, ESS, LFP 요 루트로 연결되면서 추가적으로 뭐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시작해서 이것까지 한 번 더 나아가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고체. 그렇죠? 전고체가 아직까지는 뭐 황화물계나 이런 것들이 원가가 너무 비싼 건 맞는데 대중화되고 상용화되고서 원가를 절감시키기 위한 기술이 좀 더 차근차근 개발이 되면은 이제 NCM이나 LFP 시장도 다 대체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전고체가 꿈의 배터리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 딱 나왔죠? 지금 일단 여러분들 value적으로 놓고 봤을 때, 기업의 가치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2차전지 섹터 내에서 value가 가장 저렴한 기업 one two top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1순위 무조건 LG화학, 2순위가 뭐 삼성 SDI입니다. 이 두 개 종목이 개별 종목, 단일 종목 기준으로만 놓고 봤을 때 value가 가장 싸요. 근데 2차전지라는 산업 특성상 가치주입니까? 성장주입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가치주가 아니라 성장주입니다. 그죠? 그러면 성장주라는 거는 앞으로 미래 가치를 땡겨서 미리 주가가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성장률 자체가 굉장히 큰 임팩트 있는 상승을 보여주는 거, 이 두 가지인 건데 두 가지의 조건이 충족되는 게 또 뭐가 남아있느냐? LG화학과 삼성 SDI가 또 그렇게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대형주들은 아무래도 상승이 화끈하게 나타나진 않기 때문에 약간 중소형급 종목들로 또 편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삼성 SDI로부터 파생되는 종목들 중에서 뭐 원통형 라인업이라든지 캔, 깡통 여러 가지 뭐 기업들 다양하게 있는데 그런 것보다도 뭘 보셔야 된다? 전고체를 보셔야 된다. 삼성 SDI가 전고체 top이니까. 근데 이제 삼성 SDI는 몸집이 좀 무겁다 보니까 실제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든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종목들이 전고체로 묶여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정리를 한번 최종적으로 해드리자면은 2차 전지는요, 물론 다 같이 움직일 수는 있어. 지금 일단 유동성 베이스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유동성 베이스, 금리 인하 같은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유동성 베이스로 움직인다 그러면 2차전지 섹터가 다 같이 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중에서 유독 많이 가고 재료가 있으면 좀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종목들 혹은 명분이 있거나 사야 될 이유가 있거나 매수할 만한 메리트와 매력이 있는 것들을 찾아서 본다면 그런 종목들이 좀 더 많은 상승이 나타나겠죠. 그 많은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 만한 게 LG화학, 대형주 중에서는 LG화학, 삼성 SDI 같은 걸 말씀을 드린 거고, 중형급 중에서는 일단 레이크머티리얼즈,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전고체 보시면 좋고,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은 실리콘 음극재 쪽 요것도 보시면 좋다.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는 뭐 대주전자재료 같은 거 이런 것까지 같이 보시면 된다. 그래서 2차 전지도 이렇게만 깔아두시면 사실 게임 끝이에요. 근데 우선적으로 선발대 역할을 해줄 만한 거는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이라든지 머티 이런 것들도 선발대 역할을 할 거고, 최근에 이제 중국 쪽으로부터 삼원계 배터리 공급 차단에 대한 거 이런 이슈가 붙으면서 포스코 퓨처엠도 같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때그때 이슈와 명분이 있으면 우선적으로 더 많이 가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조금 2차 전지를 멀리 본다라고 했을 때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것들은 제가 여기 다 짚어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요런 루트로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 2차 전지 사이클이 이르면 이번 주 한 수목금 정도, 늦으면 다음 주 정도에는 다시 2차 전지 사이클이 올 거예요. 지금 최근에 보시면 바이오랑 2차 전지가 시속 게임을 하고 있는데 2주 간격으로 티키타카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가 지금 일주일 정도 쉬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바이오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2차 전지 사이클이 다시 옵니다. 조만간 다시 또 올 거예요. 계속 이 시속 게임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 미국에서도 2차 전지 기업이 뭐 별로 없긴 하지만 전고체 쪽으로는 퀀텀스케이프라는 기업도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도 움직임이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잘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도 괜찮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반영이 잘 되는 시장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고객 예탁금이 85조 원대를 넘어서고 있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준의 고객 예탁금을 보여주고 있고, 신용잔고도 그렇게 잘 가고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개인들의 FOMO가 시작이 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 버블이라고 논하기에는 기업들의 실적이 일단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냥 아무 주식이나 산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거든요. 코스피가 4100이지만 소수의 종목들로 코스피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산다고 해서 돈을 다 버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 어안이 벙벙한 거죠. 왜? 주변에서 코스피가 4100 가서 나 돈 많이 벌었어 라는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이 없어요. 개인들이 지금 대부분 다 돈을 못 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이라도 빨리 주식해야 돼라는 의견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아마 제가 봤을 땐 4000 중후반, 한 4600, 4700 아니면 코스닥이 1000포인트를 도달했을 때 아무래도 코스닥이 1000을 찍어야 체감지수가 좀 더 좋을 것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남들 주변에서 이제 막 주식한다라고 뛰어들어오고 있을 때 그땐 나가셔야 돼요. 하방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밑으로다가 빠질 거에다가 배팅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엇박 타면 안 되겠죠? 뭐 이미 사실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막차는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막차를 타실 분들은 LG화학도 지금 마지막으로 매수를 한번 더 하셔야 되거든요. 최근에 제가 LG화학 문자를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내드렸냐면은 10월 달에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들 중에 LG화학에 대한 코멘트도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LG화학 10월 23일인데 이때 당시에 넥스트장 마감 전에 38만원대에서 비중 추가하셔라. 그러면서 여기 밑에도 또 추가적으로 추후 마지막 피날레 매수 한 번 더 있을 예정이니까 감안해서 매수하셔라. 아직 마지막 한 방도 매수 안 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아직 2차전지 주도주 흐름이 상승 여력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언급을 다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LG화학도 한 번 더 매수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참고로 매달 말일에 제가 그동안 문자를 보내드렸던 분들의 연락처를 싹 다 삭제합니다. 여러분들 개인정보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30일간만 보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이런저런 오류로 인해서 10월 달에 문자를 못 받아봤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10월에 계속 받으셔서 11월 달에도 LG화학을 비롯한 다양한 추천주들 이렇게 한번 다 받아서 참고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또 한번 신청이 가능하시니까 최근에 해주셨던 것처럼 다시 해주시면 되고, 중복으로 여러 번 하시면 여러분들 이게 에러가 발생해요. 그래가지고 문자를 못 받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냥 한 번만 딱 제가 하라고 할 때만 해주시면 됩니다. 매월 초에 한 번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는 뭐 유료 리딩이니 뭐 무료방이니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사고 파는 거, 김 대표가 실제로 단타 매매를 좀 잘 합니다. 나름 조금 해요. 제가 뭐 7등, 11등까지도 실전 단타 대회에서도 기록을 해본 적이 있는데, 아무튼 제가 단타 매매하는 거 여러분들께 요즘 뭘 보여드리고 있습니까? 딱 단돈 300만 원 가지고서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계좌를 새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래서 10월 29일부터 이렇게 매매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딱 4종목밖에 매매를 안 했는데도 벌써 원금 포함 470만 원 가까이 되어 있죠. 이렇게 제가 기록을 다 해드렸고, 여러분들 지금 당장 뭐 따라 사세요 이런 말씀 안 드린다라고 했죠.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냥 지켜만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께 제가 그냥 지켜만 봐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계좌를 다 매번 오픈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같은 날짜 조회를 해보면 대략적으로 170만 원 정도 수익금 맞죠? 종목도 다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이 매칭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검증을 3단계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다 기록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문자로서 이렇게 시간까지 다 남겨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제 계좌까지 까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김 대표가 얼마나 실력 있는 전문가인지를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다 3박자로다가 검증을 해드리는 거니까 그대로 참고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매일매일 영상 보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전략 짚어드리는 거, 종목 짚어드리는 것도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문자 받아보셨던 분들은 한 번 더 신청하셔가지고 11월도 받아보시면 돈 많이 되실 겁니다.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이런 건 어렵지 않게 해드리고 있는 중이잖아요. 아마 계속해서 8, 9, 10월 저랑 함께 하신 분들은요, 수익률도 꽤 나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정말 돈 한 푼 받지 않고 이렇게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계속해서 제가 봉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요 300만원 단타도 그대로 제가 기록을 쭉쭉 해서 얼마까지 어떻게 벌어가는지도 제가 있는 그대로 리얼하게 제 계좌며 모든 걸 다 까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매일매일 김 대표 영상만 시청해주세요. 아시겠죠? 그거면 됩니다. 자, 아무튼 11월도 계속해서 또 LG화학 중심으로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거, 전략적인 거, 그 다음에 이러한 단타 종목 계속 받아보실 분들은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걸어놨으니까 기존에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 똑같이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직 한 번도 신청 안 하신 분들은요, 바로 하지 마시고요. 좀 지켜보세요. 김 대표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좀 지켜보시고 나중에 필요하실 때 그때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만 좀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0월에 신청을 했는데 뭐 문자를 받아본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두 번, 세 번 신청하시면 이게 시스템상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2차전지 어떤 종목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설명 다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주에 한번 좋은 전략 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